안녕하세요. 달고리 대표 권예은입니다. 여성의 대부분은 초경을 시작하고 생리를 하고 생리를 마칩니다. 또 누군가는 이 과정을 반복하겠죠. 달고리는 연속되는 여성 월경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함께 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완경은 폐경이라는 단어를 긍정적으로 순화시킨 월경이 완성됐다는 뜻입니다. 여성으로서의 삶이 끝난 게 아닌 원숙한 여성으로서의 삶이 시작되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저희 어머니가 갱년기가 오시고 나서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선물을 드리자 하고 인터넷을 많이 검색을 해봤어요. 물론 여러 가지 상품들이 많이 있었죠. 굉장히 많았는데 뭔가 이걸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갱년기가 오면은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몸만 힘든 게 아니고 마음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불안함이나 스트레스가 있을 텐데 왜 이것들을 위한 제품은 없을까라는 의문을 가졌어요. 그때부터 직접 발로 뛰면서 완경 박스를 만들기 시작했고요. 박스를 열면은 상단에 소책자와 몽당 연필이 들어있고요. 소책자에는요, 선물을 준비하신 분이 마음을 담아서 쓴 편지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편지를 보면서 감동으로 바뀔 수 있도록 구성했고요. 그 편지를 넘기면 완경 여성이 완경 여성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를 담아서 이 문구들이 공감과 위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담아보았습니다. 덮개를 다시 한번 열면 5가지의 보틀과 방향제가 나오는데요. 안면 홍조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장미청, 골다공증과 기억력 개선에 좋은 견과류, 어머니들의 심신 안정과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라벤더, 히비스커스, 노박열매 이렇게 3가지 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수국 모양의 석고 방향제가 들어가고요. 나이에 얽매일 필요가 없는 여성을 위해서 당신을 따라 시간이 흐르고 멈춘다는 메시지가 담긴 패브릭 포스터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신체적, 정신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총 7가지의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달고리는요, 그리고 저는 건강하고 긍정적인 완경, 그리고 월경 문화에 앞장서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